안녕하세요. 그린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인싸게임이라고도 하는데 오늘은 어몽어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지우개로도 만들고 클레이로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단은 이거는 지우개로 만드는 어몽어스 캐릭터고요. 이거를 제가 처음으로 지우개를 깎아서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양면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좀 지저분해요. 이렇게 좀 우주 고글 같은 느낌을 좀 표현해줬어요. 이렇게 볼록하게. 뒷면은 이제 스케치한 모습인데 이것도 다 깔끔하고 잘 그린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이거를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지우개를 다 만들고 나서 이제 어몽어스라는 이거를 글자로 지우개를 잘라서 만들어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놔두면은 이제 어몽어스 느낌이 나죠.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검정 색깔로 칠했고요. 이거를 깎을 때 굉장히 조심해서 잘라야 되더라고요. 저는 그냥 커터칼로 잘랐는데 생각보다 부드럽게 잘 잘려서 재밌었어요. 그 다음에 할 것은 이제 이거 어몽어스를 만든 걸 소개시켜 줄 건데요. 이거는 제가 실제 인게임처럼 10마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빨강이, 초록이, 노랑이, 갈색이, 검정이, 민트, 하양이, 그리고 보라, 주황이, 핑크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거를 좀 각도를 조절하면요, 이렇게 아주 아주 많죠. 그리고 빨강이의 죽은 시체 모습, 이렇게 딱딱하게 죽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른 찰흙으로 만든 건데 이것도 이렇게 한번 검정이의 시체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속안에를 탄에서 만들지 않고 빨간색으로 덮었는데요. 이거는 그냥 둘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만의 매력이 있고 이것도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클레이를 하나 가지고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만들기 위해서는 이걸 좀 치울게요, 옆으로.
일단은 저는 집에서 제일 안 쓰는 색깔 분홍색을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분홍색을 꺼냅니다. 이거를 이렇게 꺼냈죠. 많이 안 해도 돼요. 쉬워요. 일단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좀 쪼물른 다음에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가 완성되었죠. 그 다음에 이거를 약간 이런 식으로 굴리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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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면은 약간 길어지죠. 그리고 끝에를 잡고 이렇게 약간씩 꾹꾹 눌려주면서 가운데를 빼고 이렇게 겉에를 좀 눌러줄게요. 대충 길이가 맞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반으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딱 접어주면 대충 어몽어스의 캐릭터의 모양이 나오죠. 이거보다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빨리 만들었어요. 지금은 제가 많이 다듬지 않고 그래서 조금 못 만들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분홍 색깔 가방을 만드는 건데 이것도 어렵지 않고 이것도 분홍 색깔 클레이를 조금만 덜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넓적하게 만들고요. 이거를 이 두께를 유지하면서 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사각형을 만든 거를 등에 붙여줍니다. 붙일 때는 평평한 면보다는 약간 볼록한 면에 붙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알맞게 딱 붙이고 약간 크기를 보면서 조정을 한 번 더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가방까지 완성을 했으면은 마지막으로 고글만 달아주면 됩니다. 엄청 쉽죠? 이제 고글을 만들어 줄 텐데요. 고글은 그냥 하늘 색깔 클레이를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덜어내서 동글동글동글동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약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대충 붙이세요. 만들면서 모양을 잡아가면 돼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이게 clay가 어느 정도 굳어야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clay가 잘 안 굳고 말랑말랑하면은 바닥에다가 대고 만들면은 훨씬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점점 헬멧의 모양을 잡아가고 있죠. 이거를 계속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뭐 이 정도 되면 대충 완성인데요. 지금은 좀 다리가 너무 통통하고 그리고 좀 길어요. 제가 그 전에 만든 핑크랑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긴 해요. 여기는 고글을 조금 좁힌 다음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생깁니다. 이거를 붙이세요. 이거를 이렇게 붙이고 다시 펼치고, 그리고 지금부터 아주 쉬운 도구, 자 있죠? 자를 이렇게 콕 찍어주면은 다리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살짝 펼쳐서 각을 잡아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뭐 일단은 이 정도로 할게요. 계속 시간을 끌면 재미가 없어지니까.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만들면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못 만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 빨리 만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린 거고요. 잘 만들고 싶으면은 다른 사람들의 영상들도 좀 참고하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